원래 대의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뽑힌 대리인이 행정을 잘해서 맡긴 권한을 잘 행사해서 인기를 얻고 인기를 얻어서 다시 또 권한을 부여받고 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문자가 하나 도착을 했는데요. 사오삼공 님이 문자를 주셨는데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성남시 세금으로 시장님의 개인 선거운동을 하십니까? 라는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 그,
저는 잠깐 제 그 비슷한 내용으로 이제 더 하고 싶었던
하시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게 저는 개인적으로 성남시에 대한 뭐 경험이 많진 않지만은 저희 지금 외할머님이 지금 성남시에 살고 계세요.
네.
그 양지마을 앞에 보면은 삼 대 무상복지에 대해 가지고 현수막으로 광고를 많이 해놨더라고요.
네.
예, 그런데 사실 저는 저도 이제 지역에서 정치를 하는 사람이지만 좀 놀랐던 것이 보통 그런 거 철거되잖아요, 보면은.
네.
그런데 성남시에서 지금 어 제가 찾아봤더니만은 일 년 동안에 그 수정구, 중원구, 분당구 이렇게 해가지고 현수막 철거로 과태료가 부과된 것이 분당 한 곳만 지금 칠억 원 정도 됩니다.
네.
이 말은 거의 하루에 한 사오십 개씩 떼었다는 얘기인데, 근데 왜 어쩌다 보니까 그런 정책 홍보 현수막 같은 경우에는 같은 불법 현수막인데도 불구하고 철거되지 않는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자영업자분들이 주로 이의를 제기하셨더라고요,
음.
네.
보니까.
아, 이준석 의원이 준비 많이 하셨어요.
자, 음, 준비 많이 하셨는데 네.
네. 네.
대전제가 잘못됐죠. 어, 공익 현수막은 불법이 아닙니다. 그걸 잘못하고 계신 거죠.
저희 노원구청만 다르게 적용되나 봅니다.
광고물 관리, 어, 광고물 관리법을 한번 읽어보세요. 어, 그 공익 그 광고물은 못 떼게 돼 있어요. 신청했는데 일정 기간이 지나면 못 받게 돼 있어요. 조례. 이거 당연히 알려줘야죠. 근데 그거를 어, 시정 홍보 아니냐, 성과 홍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 좀 문제가 있고요. 아까 그 문자에 하는 얘기, 어, 원래 대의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뽑힌 대리인이 행정을 잘해서 맡긴 권한을 잘 행사해서 인기를 얻고 인기를 얻어서 다시 또 권한을 부여받고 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노력한 거지 내가 안 한 걸 했다고 뭐 홍보를 했다든지 그런 건 아니죠.